안녕하세요, 주니가라의 오늘도 라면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.
일상 리뷰입니다.
이거는 라면 득템이라는 라면이고요. 씨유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. 고물가 시대다 보니까 정말 라면들이 굉장히 비싸졌어요. 근데 이게 씨유에서 천구백 원에 다섯 개 드립해. 다섯 개 드립해.
<laughs> 지니님이 좋아하는 다섯 개네요.
다섯 개! 라면이 다섯 개!
<laughs>
요 그림처럼 파나 계란 넣어먹으면 더 좋다고 해서 요 뒤쪽에도 보시면 설명해 보면은 계란, 파를 첨가해 주시면 더욱더 맛있게 즐길 수 있다고 그렇게 써져 있습니다. 끓이는 시간은 사 분이고요. 물은 사백오십 밀리리터, 계란과 파를 준비했고요. 엑스트라로 떡도 좀 준비했습니다. 떡라면이 맛있으니까요. 자, 뜯어보면 라면이 다섯 개. 짜자잔짠. 라면이 다섯 개. 내용물은 어떻게 됐을까요?
아무래도 가격이 저렴하니까 건더기 스프는 좀 없지 않을까요?
그런 일체형 스프만 있을 수도 있겠죠.
스프만 있을.
아, 예상이 맞네요.
음.
만져봤을 때 살짝
음, 바로 투하 한번 해보세요. 궁금해요.
한번 끄, 물을 끓이기 전에 한번 투하를 한번 먼저 해볼게요.
음, 진짜 있다.
어, 있는데 건더기가 거의 파만 있는 것 같아요.
음, 파하고 뭐, 근데 가격을 생각하면
여기는 너 진짜 라면은 두 개를 끓여 볼 거고요.
두 개. 지니님, 지니님, 이게 라면이 그래도 우리나라 하면은 딱 진라면하고 신라면이 둘이 딱 양대 산맥 아닙니까?
네, 그쵸.
얘는 어떤 계열의 맛을 좀 날까요?
저는 약간 일단 진라면 쪽에 가깝지 않을까.
진라면?
네.
저는 신라면 쪽일 것 같아요.
음,
왠 줄 아세요? 이 그림에 표고가 들어갔잖아요.
왜요?
이 표고를 넣은 게 왜겠어요? 나는 신라면의 후예다. 신라면을 모티브로 했다. 약간 좀 그 느낌이지 않습니까?
너무 과한 상상 아닙니까?
아니, 진라면과 신라면의 차이는 바로 이 표고입니다.
표고가 없지 않습니까? <laughs>
아니, 그 국물의 향을 첨가했거나 분말을 넣어서 저는 굳게 믿습니다.
떡은 좀 미리 투하를 하겠습니다.
네. 물이 끓나요? 끓나요? 끓나요?
그럴까요?
끓나요? 면 두께는 어떠나요?
뭐 진라면 정도 느낌 아닐까요? 딱
어, 누가 봐도 신라면 아닌가요?
진라면은 이거보다 더 두껍지 않나?
<laughs> 자존심 문제예요, 이거.
왜 자꾸 이거 <laughs> 자존심 문제. 슬슬 끓기 시작했습니다.
음, 어, 근데 냄새가 딱 진라면과 신라면 중간 냄새잖아요, 그죠? 또 라면 반 가르기 스킬 들어가나요?
이렇게 라면 항상 이렇게 반 실패할 때도 있어요.
그래도 잘해요.
자, 이렇게 하고 이렇게 뒤집어서 한 번 더.
네. 음.
아,
와. 와, 와, 와. 와. 너무 심해.
파도 넣고요. 자, 맛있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
라면 끓일 때 근데 젓가락을 되게 많이 움직이시는 편이시네요.
네, 그래야지 면이 골고루 익어요. 원래는 이렇게 들었다 내려줘야 되거든요.
아,
그래야지 면이 맛있게 익어요. 자, 이제 맛있게 잘 끓여졌네요. 우와, 라면 보이시나요?
와, 와.
음, 딱 끓여보니까 신라면 느낌 아니죠? 딱 진라면 느낌.
아니, 신, 신라면 느낌이죠. 냄새가 신라면이잖아요.
딱 비주얼 봐요. 진라면 느낌.
아니, 유튜브 할 줄 모르시네. 이게 어디가.
딱 진라면 느낌인데?
계란 넣어서 그런 거죠. 신라면에 계란 풀면.
신라면에 계란 넣어도 이렇게 색깔이 변하진 않아요.
아, 이제 완전 신라면 하면 안 되고, 얘네가 이제 모티브로 신라면을 했다 이거죠.
슉.
아, 국물부터 먹어주세요. 국물부터. 아.
까다로우시네. 아우, 좋다.
가성비 어때요?
어, 괜찮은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
신라면, 신라면.
진라면, 그리고 신라면스러운.
믿을 수 없어. 뭘 몰라.
뭘 모르긴 뭘 몰라.
어?
신, 신라면 거가 아니라니까.
신라면 같은데?
어, 왜 저렇게 우기셨을까?
No no no. 여러분, 분식집에서 먹는 신라면 맛이에요. 맛있어요. 단무지하고 김치를 준비했습니다.
면이 꼬들꼬들하게 잘 익었어요.
음.
딱딱해졌네.
음. 근데 이거 가성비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게 하나에 삼백 얼마죠?
그렇게 봐요?
삼백팔십 원, 구십 원?
삼백팔십 원? 사백 원이 넘지 않아요.
네.
라면 한 개가. 최고의 가성비네요.
네. 아, 저도 못 참겠어요.
맛도 있고.
한 그릇만 줘보세요.
한 그릇을 드리겠습니다.
아, 원래 촬영 끝나고 저 먹는데 못 참겠네요.
한번 맛보세요.
냄새가 너무 좋아요. 음.
음.
음. 더 맛있는 라면이 있으면 저희 추천해주세요.
네, 그런 라면이 있다면 한번 그것도 리뷰를 해보고 싶습니다.
음.
저희가 산 가격으로는 거의 이게 제일 저렴한 것 같아요.
음. 음. 맛있다.
맛도 정말 좋고요.
음.
파하고 계란을 꼭 넣어 먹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음. 잘 어울려요. 이거를 다음에 또 사 먹겠냐고 물어보신다면은 전 사 먹을 것 같아요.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매콤하면서 시원하면서 진한 국물 맛도 좋고 면도 꼬들꼬들하니 맛있고 어, 가격이 안 믿겨요.
드셔보면서 진라면에 가까운지 신라면에 가까운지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그래서 냉정하게 제가 말씀드리는데 이거 신라면 거라 이거 자꾸
저 냉장고에 말하는데 진짜 진라면이라니까요.
아니라니까.
그러니까 물론 신라면도 아니고 진라면도 아니고 진짜 이 라면 득템의 얘 본인의 맛인데 우리가 그래도 좀 어디선가 느껴본 거를 찾는 걸 좋아하잖아요. 음, 음, 맛있다.
어, 국물 맛 좋아요, 진짜.
음, 국물 맛도 좋고 면도 좋고. 음,
살짝 칼칼하면서 국물이 담백하니 좋습니다, 진짜.
음.
자극적이지 않아요.
이제 인사드리고 편하게 먹도록 해볼게요.
네, 이제 저희 <coughs> 자, 지니거나의 여기까지고요.
일상 리뷰.
다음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저희는 물러갑니다. 안녕.
안녕. 신라면 맛이 비슷하다고 댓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